안녕하세요. 사람 중심 가치 실현을 위한 인공지능 첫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 강의를 담당할 한양대학교 철학과의 이상욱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이 첫 시간이니까 이 강의 전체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 그 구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각 회차별 강의는 세 개의 구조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강의에서 다룰 내용들이 왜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고 그 내용에 대해서 미리 좀 고민해 봐야 될 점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작 질문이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그 시작 질문에 근거해서 세 개의 강의 내용이 본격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사실 이 강의가 단순히 인공지능과 관련된 여러 쟁점들을 그냥 설명하는 강의가 아니라 우리가 인공지능과 함께 살 세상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훨씬 건설적이고 생산적인 강의를 지향하거든요. 그래서 강의 내용에 기반해서 실제로 어떤 점들을 염두에 두고 우리 인공지능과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될지 하는 질문들이 미래 질문이라는 형태로 제시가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입 질문 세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입 질문은 사실 이 강의 전체 제목과 좀 관련이 되는데요. 강의 제목이 사람 중심 가치 실현을 위한 인공지능이잖아요. 약간 의아하실 수 있어요. 인공지능은 기계인데 기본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쓴 도구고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인공지능의 사람 중심 가치 실현이 왜 그렇게 중요하거나 관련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을 얻으셨다면 도대체 사람 중심 가치라는 게 어떤 건지, 세상에는 수많은 가치가 있잖아요. 그 가치 중에서 어떤 가치가 특히 우리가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면 왜 이 복잡한 논의를 꼭 해야 되는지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그냥 사람 중심 가치가 이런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걸 그냥 새로 만드는 인공지능마다 그냥 집어넣으면 마치 우리가 법에 의해서 운전을 할 때 반드시 안전벨트 매셔야 되잖아요. 그런 거 비슷하게 그냥 강제해서 사회적으로 사람 중심 가치를 인공지능에 집어넣으면 되지 왜 그렇게 복잡한 논의가 필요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